반갑습니다. 저는 민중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김종훈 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아시다시피 아베의 화이트리스트 배제와 관련된 규탄 기자회견을 갖고자 합니다. 제국주의 망령에 사로잡힌 아베 정권을 규탄합니다. 아베 추종 정치 세력도 이번 기회에 청산해야 합니다. 일본 아베 내각이 기어이 수출 규제 품목 확대를 의결했습니다. 아베 내각의 의도는 이른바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제외함으로써 우리 경제가 어려움에 빠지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베 내각의 이러한 형태를 강력하게 규탄하며 국회와 정부, 범시민 차원의 적극적인 대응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우려스러운 점은 아베 내각의 이번 수출 규제가 일본을 보통 국가, 즉 전쟁하는 국가로 다시 만들겠다는 극우 정치권의 장기 계획에 따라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시다시피 아베 총리를 중심으로 한 일본 보수 정치 세력들은 평화헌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수단의 하나로 아베 정권은 한국 수출 규제 나아가 반한 감정을 일으키고 있다는, 있다고 봅니다. 일본 헌법과 재정법은 일본의 대외 전쟁을 원칙적으로 봉쇄하고 있습니다. 헌법은 재무장을 금지하고 재정법은 전비조달 수단을 동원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입니다. 이중 재정법은 이미 무력화된 상태입니다. 일본은행이 재정법을 우회해 정부 발행 국채를 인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전쟁 국가를 만들려는 이유가 그 무엇이겠습니까? 과거 제국주의 시대로 돌아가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일차적인 야욕의 대상을 한반도로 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식민 지배를 백 번 천 번 사죄해도 모자랄 판에 일본은 다시금 과거 제국주의로 회귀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 수출 규제는 현대판 기술 제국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출 규제가 단순한 무역 보복을 넘어선 만큼 우리는 강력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정부는 일본에 대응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실행해야 할 것입니다. 우선 현재 요구되는 지소미아는 당연히 폐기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국주의의 망령에 사로잡힌 아베 세력에게 군사 정보 제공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남북관계는 더욱 개선시켜야 합니다. 모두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아베 정권이 노리는 것은 한반도를 분단 상태로 유지하자는 것입니다. 분단되어 갈등과 대립으로 힘을 허비하는 한반도가 더욱 쉬운 통제 대상이 될 것이라고 아베 정부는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베의 계획과 기, 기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라도 남북관계는 더욱 획기적으로 개선되어야 합니다. 아베 정권이 한반도에 대한 야욕의 일단을 드러낸 만큼 우리는 더욱 단결된 모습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현재 우리나라에는 오히려 아베 편을 드는 정치 세력이 존재하는 듯 합니다. 아베가 기세등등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사실은 한국 내에 존재하는 이들 추종자들 때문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에 대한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해야 한다느니, 일본에 대응하면 경제적으로 우리만 손해라느니 한 온갖 궤변을 늘어놓는 이와 같은 정치 세력에 대해 국민들은 토착 왜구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이들 정치 세력은 깨, 깨어있는 국민들의 힘으로 정치판에서 지금이라도 당장 추방해야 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이들을 단죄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심각한 외교적인 난관에 부딪혀 있습니다. 일본은 제국주의 야욕을 드러내고 내놓고 있고 중국과 러시아 우리나라 영내에서 비행을 하는가 하면 미국은 방위비 인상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달리 보면 우리나라가 과거의 종속 변수에서 독립 변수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겪어야 하는 과정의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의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를 참아내면서 강력하게 대응해 나간다면 우리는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 촛불 정신을 다시 되살린다면 일본의 야욕을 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